전주시 동산동에 자리한 아미고의 집. 이곳엔 먼 타국에서 온 특별한 수녀님들이 있다.
안녕하세요. 마르타 수녀입니다. 콜롬비아에서 왔습니다.
아이들의 쉼터이자 공부방인 아미고의 집. 마르타 원장 수녀님을 포함한 세 분의 수녀님들은 이곳에서 아이들의 친구이자 선생님, 그리고 부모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미고 그 아이들 미래를 고귀하게 사는 집이. 그리고 아미고도 스페인 말로 친구라고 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창설자님이 우리 수녀원 시작하시는 분이 스페인 성. 네, 아미고, 루이스 아미고.
아, 스페인 성씨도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거 아주 큰 깊은 의미 있습니다.
네.
근데 무엇보다도 어렵게 사는 어려운 상황에서 부모님들 돌보지 보지 못하는 그런 부모님들 저희는 도와주고 당분간 1년, 2년, 3년 필요한 시간 저희는 도와주고 그리고 애들 여기 살면서 무엇보다도 가족 분위기가 그래서 수녀님들 다 하는 것입니다.
네. 네.
음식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고 청소도 해주고 그러는 것입니다.
네네.
여기는 공부방. 여기 공부방.
아미고의 집은 부모와 떨어져 살 수밖에 없는 아이들이 함께 모여 사는 곳인데요. 아이들이 부족함 없이 지낼 수 있도록 세심하게 배려한 수녀님들의 마음이 곳곳에 잘 담겨 있었습니다.
여기 우리 아이들 장소 아침 가기 전에 정리하고 침대도 정리해야 돼요.
가지런하게 정리된 침대는 아이들의 안정되고 규칙적인 일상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학교에 간 후면 수녀님들의 일상도 더욱 바빠지는데요. 청소와 빨래, 요리 등의 집안일을 각자 나누어서 일사불란하게 시작합니다. 바쁜 와중에 시간을 내어 밀린 업무 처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성직자이자 아이들의 부모, 선생님, 때론 친구로서 1인 다역을 해내는 아미고 집의 수녀님들.
잘 먹겠습니다.
16년 전 아미고의 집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했던 마르타 수녀는 그동안 세계 각지를 돌며 봉사활동을 하다 다시 이곳으로 돌아왔습니다.
현재 이곳에는 마르타 수녀를 비롯해서 다양한 국적을 가진 수녀 4명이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네, 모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각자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마르타 수녀입니다. 저는 콜롬비아에서 왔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한국에서 한 1996년 때 그때 들어왔습니다.
네, 오신 지는 오래되셨네요. 네. 그리고 수녀님은?
네, 저는 중국 사람입니다. 테레사 수녀입니다.
네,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2014년 여기 왔어요.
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도 콜롬비아 사람이고 마르타 수녀님처럼 1996년도에 왔습니다. 그리고 제 이름이 마르가리타 수녀입니다.
네.
네, 저 카렌 수녀입니다. 필리핀 사람입니다. 여기 한국에 온 지 올해는 8년 될 거예요. 2014년 왔습니다.
네. 처음에 이 아미고의 집이 2004년에 생겼다고 들었는데, 그럼 수녀님은 그때부터 계신 건가요?
네. 이 전라북도에서 우리는 와서 이제 주교님 만나서 이제 허락 받아서 2004년 때 우리는 애들 2명 데리고 시작했습니다. 네, 물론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지만 이제 조금씩 사람들이 알려주고 그다음에 사람들이 도와주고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이제 많은 발전이 <laughs> 이 정도까지 됐습니다. 네.
그러면 굉장히 많은 아이들 또 학생들이 거쳐갔을 것 같은데요.
네, 거의 한 30명 정도 아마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지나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이. 어떤 애들이 아주 짧은 시간에, 어떤 애들이 아주 긴 시간에 8년, 10년까지 있는 애들도 있습니다.
여기 10년 정도 그렇게 오래 머무른 친구라면 이곳이 정말 집 같겠네요.
자기 가족 같아요.
네. 가족.
카렌 수녀님은 얼마 전에 한국 영주권도 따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오, 네네. 이렇게 영주권까지 취득하신 계기가 있으세요?
제가 정규 비자로 왔어요.
네.
그때는 2년마다 아니면 1년마다 갱신해야 돼서 제약이 있었는데 이제는 없어요. 마음껏 할 수 있어요. 그때는 갱신 때마다 걱정돼요. 어쩌지 만약에 갱신 안 되면 제가 나가야 돼요. 그래, 지금 편하게 여기는 계속 봉사활동 할 수 있습니다.
네.
Rio, don't run, please.
아이들이 학교에서 돌아오면 숙제와 공부를 봐주는 카렌 수녀.
Okay.
이를 위해 카렌 수녀는 한국어 공부는 물론 보육교사, 사회복지사, 돌봄교실 지도사 자격증까지 취득했습니다.
제가 지원할게. Don't run. Don't touch. Kathy, very good. Hi, I'm Dan.
여러 아이들을 돌보고 또 상담도 해주시고 하면서 정말 많은 보람을 느끼실 것 같은데, 네, 어떤 보람을 느끼시는지 한 말씀씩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먼저.
저는 제일 큰 보람이 애들 안전하게 이제 자라는 거, 이제 애들 안전하게 크면서 이제 좋은 사람 되는 거, 그러니까 사회 안에서 좋은 사람 되는 거, 그 제일 마음이 너무 편하고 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앞으로 이런 일이 많은 집에서 우리는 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 군데에서. <laughs>
미리에 들어온 아이들, 새로운 아이들 여기 오면 제가 또 좋은 시설, 또 좋은 공간 제공할 수 있도록 제가 새로운 집을 마련하고 싶습니다.
또 바라는 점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돈 모아서 집 할 수 있으면, 새로운 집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가 그런 꿈 몇 년쯤 되고 있는데 아직까지 뭐 많이 못 모았어요. <laughs> 네.
아이들을 위해서 새로운 공간?
네. 네, 네, 네.
요즘 젊은 애들이 점점 많이 이제 이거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가정생활 안전되지 않기 때문에 바로 애들이 문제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도 또 많은 수녀님들 와서 한국 수녀님들도 생기고 우리도 이제 앞으로 이런 집이 마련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혼자서 할 수 있는 일 아닌데 후원자분들이 생겨서 여러 가지로 도움이, 한국 분들 덕분에 도움이 받아서 여기까지 이렇게 몇 년 동안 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분들께 고맙다는 말씀을 하고 싶으신 거죠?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같이 함께 말씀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고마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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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웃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아미고의 집 수녀들. 그리고 그들을 뒤에서 묵묵히 후원해주는 사람들. 그들이 있기에 우리 사회는 조금씩 더 밝은 곳으로 가는 것 아닐까요?